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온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구약 육백삼 쪽입니다. 이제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다 함께 일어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왕이 뭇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요시야 왕 열여덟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유월절을 지켰더라. 요시야가 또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 보이는 신접한 자와 점쟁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였으니 이는 대제사장 hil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아멘.
구월을 시작하면서 구월부터 시월, 십일월 이렇게 매달 교역자들과 함께 의논하여서 어떤 테마를 가지고 집중해서 어떤 주제를 가지고 설교와 우리 청년들에게 가르침과 나눔이 나눔을 하는 방향으로 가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구월은 말씀이란 주제를 가지고 설교와 나눔과, 그래서 구월에 말씀 학교가 들어와 있고, 어, 계속 하반기를 시작하며 우리가 말씀에 집중하자라는 의미로 올 한 달 동안에는 교역자들이 나눠서 설교할 때도 거의 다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 말씀에 대해서 집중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어, 제가 어렸을 때 저는 조립식 장난감을 좋아하던 아이였습니다. 복잡한 조립식 장난감. 아주 어릴 땐 물론 복잡한 건 할 수 없었지만 어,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아실 텐데 아카데미 아세요? 아카데미? 네. <laughs> 네. 우리 엠지들은 잘 모르는 거죠? 네. 아카데미라는 곳에서 나온 복잡한 조립식 장난감. 어, 저희 형은 군함을 자주 만들었고 저는 탱크 뭐 이런 거 만들었습니다. 탱크 만들기 되게 어렵습니다. 하나를 만들면 제 기억으로 처음 만들었을 때 하루 만에 못 만들었어요.
아주 작은, 그냥 뜯으면 부서질 정도로 작은 것까지 하나하나 틀리지 않고 만들려고 애썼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른이 되어서는 그런 장난감을 거의 만든 기억이 없고, 아들이 산 레고, 네, 쉬운 레고는 아들이 만드는데 어려운, 요즘 레고 되게 어려운 거 나오잖아요. 아마 우리 청년들 중에도 레고를 좋아하는 친구도 있을 텐데 엄청 어려운 레고 같은 것들 나오면 그건 다 제 몫입니다. 제가 만들어야 되는, 아이가 초등학교 때 그거 제가 열심히 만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무엇인가 만들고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장난감을 잘 못 만들지만 어, 아내가 다 완전히 만들어진 가구를 사지 않고 덜 만들어진 가구를 삽니다. 이케아를 그렇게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오면 제가 조립해야 되는 이런 사태가 일어나는 것이죠. 아는 청년들은 아실 테지만 저는 저희 교회 창고를 사랑합니다. 어, 뭐 그냥 우스갯소리로 저희 교회에 있는, 아, 저희 교회 창고에 있는 자재들로 뭘 마-, 집을 만들면 집을 만드는 것도 가능하다, 뭐 이런 소리를 할 정도로 창고에는 없는 게 없습니다. 목재도 있고 못도 있고 뭐 온갖 게 다 있습니다. 모든 공구가 거기 다 있어요. 그리고 저희 교회 집사님들, 관리 집사님들이 마음이 너무 좋으셔서 거기 있는 자재를 마음껏 쓰라고 해주십니다. 제가 뭐, 집사님 나무를 써도 돼요? 이러면 나무를 마음대로 쓰라고 하십니다. 가끔 이제 너무 비싼 나무를 썼을 때는 아, 목사님 이걸 쓰셨네요 막 이렇게 하시긴 하지만, 네, 제가 웬만한 나무는 제가 다 쓰도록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재료들도 그냥 막 쓰도록 하십니다. 제일 최근에는 제가 가장 성취감을 느꼈던 거, 뭔가 만들고 뭔가 분리하고 조립하고 이런 거에서 가장 성취감을 느꼈던 건 여름이 시작하면서 집에 있는 에어컨을 다 뜯어서 청소했던, 여러분 에어컨을 완전히 뒤에, 뒤에 있는 그 판, 허파 같은 부분이죠. 공기가 들어오는 부분까지 다 뜯어서 물을 뿌려가면서 청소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유튜브를 보면서 차근차근 배워가면서. 여러분 뭔가를 만들거나 장난감을 만들거나 아까 이야기했던 가구를 만들 때에도 우리는 그걸 만들기 전에 사용설명서라는 것을 봅니다. 사용설명서를 보면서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훑어보고 차례대로 번호를 따라서 만드는 것이죠. 차례대로 번호를 따라서 만들지 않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빠뜨릴 수 있습니다. 어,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건데 갑자기 다 만들고 났는데 나사가 하나 남는다든지 볼트가 남아서 이거 어디서 빠진 거지? 다시 분리해야 되는 상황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아니면 더 심하면 내가 의도했던, 그리고 제작자가 만들려고 했던, 당신이 이렇게 만드십시오라고 보내온 제품과 상관없는 이상한 것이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 어떤 설명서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인생 설명서 같은 것이 있는데 그것을 성경이라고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조성되었고 내 인생은 어떻게 가야 되고 우리의 삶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말씀 안에서 우리가 발견하고 우리는 알아갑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서 요시야 왕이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그리고 이어서 성경은 이 사건이 얼마나 중요한 사건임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유월절을 지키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기준대로, 하나님의 기준에 부합하여서 유월절을 지킨 것이 사사시대 때부터 요시야 왕, 요시야가 지키는 그 유월절 이전까지는 한 번도 하나님의 기준에 부합하게 정확하게 유월절을 지킨 것이 한 번도 없었다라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는 것이죠. 유월절을 한 번도 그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지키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 성경이 말하는 이 사사시대 때부터 시작되는 이 이야기의 시작은 사사기 이 장 십 절에서 시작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더라. 출애굽의 세대가 모두 죽었습니다. 광야에서 죽었고, 그리고 가나안 정복 시대가 들어가죠. 가나안을 다 정복하고 땅 분배가 끝납니다. 여호수아와 여호수아가 함께 있었던 장로들까지 모두 죽고 그 다음에 일어났던 세대를 다음 세대라고 이야기하죠. 다음 세대를 정의하는데 성경이 이렇게 정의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 하나님이 행하신 일도 알지 못했던 세대라고 이야기합니다. 분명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명령한 말씀이 기록된 책이 있었습니다. 여호수아에게 모세가 명령하기를 이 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해라. 주야로 이 말씀을 묵상해라. 그러면 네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무슨 말이에요? 책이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신명기를 살펴봐도 그렇고 민수기를 살펴봐도 그렇고 사실 중간중간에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야기할 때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율법책에 나와 있는 대로 네가 다 지켜라. 그러면 너가 형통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사 시대 때부터 요시야 시대 때까지 말씀이 아예 없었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시야 이전까지는 한 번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준을 따라서 유월절을 지키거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행했던 왕은 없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사시대 때 그 탁월한 지도자들, 사사기에 나오는 그 대단한 사람들, 열왕기가 시작되면서 왕정시대가 시작되면서 그 탁월한 왕들이 계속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그냥 생각해도 알 수 있는 사무엘이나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다윗, 솔로몬까지 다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유월절을 정확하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지키지 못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만약 우리가 그 시대 때 사람들에게 왜 당신들은 유월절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 율법책에 나와 있는 대로 똑바로 지키지 않았습니까? 왜 그랬나요? 라고 물으면 아마 그들은 이렇게 이유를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네가 보고 있는 성경 책처럼 이렇게 가볍고 이렇게 쉽게 보는 책으로 되어 있지 않다. 그 시대 때는 책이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 네가 생각하는 것처럼 성경 보는 게 엄청 빡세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말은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말은 다 맞는 말이 아닙니다. 그 시대 때 사람들, 자기의 기준대로 살았던 사람들, 사사기는 그 시대 때 사람들을 이렇게 정의하죠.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있었고 기록된 율법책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소견대로 행했던 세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신의 삶의 기준에 맞춰서 성경을 맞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기가 취하고 싶은 성경은 말씀은 취하고 싫어하는 성경은 별로 중요하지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기록된 말씀보다 그냥 구두로 이야기하며 이렇게 이렇게 이런 일이 있었어. 물론 그렇게 해서 구두 정성으로 성경이 계속해서 어, 계속해서 다음 세대로, 세대로 전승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것은 기록된 말씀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성경을 취했습니다. 자기가 원하면 성경을, 성경의 어느 기준 정도는 받아들이고 자기가 싫으면 성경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이죠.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에게 기준은 나입니까? 아니면 말씀입니까?
말씀이 나에게 요구하는 삶으로 나아가려고 합니까? 아니면 내가 원하는 삶에 말씀을 끼워 맞추려고 하십니까? 하나님 한 번만 이번에 도와주시면 제가 더 헌금을 많이 하겠습니다. 이번에 주님이 날 많이, 이번에 잘만 되면 하나님 더 예배를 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전히 하나님과 거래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과 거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나의 기준과 내가 원하는 삶을 향해서 걸어가면서 하나님 이걸 채워주십시오, 하나님 이걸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닙니다. 말씀이 나에게 요구하고 말씀이 나에게 오라고 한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를 맞춰가고, 나를 맞춰가기 위해서 그 거룩한 기준을 낮추지 않고 말씀이 얘기, 이야기하는 그 기준 앞에 나의 삶을 드리, 드리기로 결정하고, 여전히 나의 연약함이 있어서 그 말씀의 기준에 내 삶이 너무 부족한 것 같아서 절망하고 그 연약함에 쓰러질 수 있지만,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전히 우리의 기준을 낮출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겐 분명 말씀의 기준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두는 말씀의 기준에 의해서 말씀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분별하여서 누가 뭐라고 해도, 어떤 사람이 뭐라고 해도 말씀에 비추어 봐서, 성경에 비추어 봐서 이것이 옳은가 이것이 그른가 분별할 수 있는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으로 매일매일 더 성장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수많은 세월 동안 그 탁월한 선지자들과 그 뛰어난 왕들이 그렇게 많았음에도 요시야 왕이 유독 이 일을, 이스라엘의 개혁을 일으킬 수 있었던 요인이 많은 요인들이 있지만, 요시야 본인이 탁월한 것도 있지만 요시야가 특이하게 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십삼 장 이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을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여러분, 이전에 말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요시야가 말씀을 발견하기 전까지 어느 세월 동안에는 아예 말씀을 찾을 수 없을 정도로 잃어버린 시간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시야가 말씀을 발견하고 가장 잘한 것은 이 말씀을 자기만 보고 자기만 회개하고 자기만 돌이킨 것이 아니라 백성들에게 다 모아놓고 이 말씀을 읽혀줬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알아듣도록 설명해 준 것이죠. 여러분, 백성들이 말씀을 듣기만 했습니다. 말씀을 길게 설명을 하지 한 것도 아니고 율법책에 있는 말씀을 그냥 읽고 제대로 된 말씀을 듣기만 했는데도 그들의 삶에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들의 삶에 그전에는 기준이 없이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면 이제 기준이 세워진 것이죠. 기준이 세워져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어떤 방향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기준이 세워지니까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지 이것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인지 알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당대의 모든 왕들이 해결하지 못했던 산당이라는 문제는 성전에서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높여야 되는데 이스라엘 산들마다, 우리로 쉽게 얘기하면 그냥 아무 산에서 그냥 아무데나 지어놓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라는 분을 예배하지만 사실은 하나님만 예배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우상들을 섬기는 일. 왜냐하면 백성들이 편하니까. 백성들이 그렇게 하는 게 편하고 편안한 예배를 드릴 수 있고, 그래서 산당을 없앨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유다 이전, 요시야 이전에 그 누구도 없앨 수 없었던 이 문제를 요시야 한 사람의 능력으로 이 문제를 해결한 게 아니라 백성들에게 말씀을 읽혀주고 백성들이 말씀을 듣게 되므로 기준이 생기고 기, 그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그 기준에서 틀렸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산당을 없앨 때, 요시야가 이 산당을 없애겠다고 했을 때 아무도 반대할 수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기준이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아마 그 전에, 이, 이전의 시대 때 많은 왕들이 이 일을 하고 싶었을지라도, 그렇게 하려고 애썼을지라도 백성들이 싫어했습니다. 백성들이 어 이게 편한데 왜 이렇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할 필요가 없지 않나요? 이렇게 했던 것이죠. 요시야가 백성들에게 말씀을 읽혀주고 그들이 말씀을 깨닫기 시작했을 때 공동체 전체 안에 변화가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하반기를 시작하며 우리 공동체 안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여러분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이 말씀 앞으로 여러분을 초청하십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예배 때 나와서 목사님 설교를 듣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많은 방법들이 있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많은 방편들이 있습니다. 예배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이 첫 번째로 중요합니다. 그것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각자의 삶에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마무리할 때 말씀이 없다면 여러분은 아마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기준이 없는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어떤 기준 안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고민하고 내 삶 안에 어떤 기준을 세우고 어디로 가야 될지 우리 안에 삶의 방향이 늘 흐릿한 건, 심플하지 못한 건 우리의 삶이, 우리의 기준이 늘 흐트러져 있기 때문입니다. 기준을 바로 세우면 방향이 보입니다. 기준을 바로 세우면 어디로 가야 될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도전합니다. 여러분, 말씀 가운데로 나아가셔야 합니다. 말씀을 한 절이라도, 하루에 한 절이라도 읽으셔야 합니다. 하루에 한 장이라도, 하루에 열 장. 네, 너무 큰 도전인가요? 하루에 십 분이라도, 하루에 삼십 분이라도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 앞에 나아가셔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삶으로, 여러분의 힘으로 여러분 삶을 지탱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삶을 걸어갈 수 없습니다. 내가 나의 힘으로 나의 삶을 책임질 수 없습니다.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고, 내가 말씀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나를 붙드는 삶으로 나아가셔야 합니다. 모든 백성들이 말씀을 들었을 때 자신의 삶을 돌이켰던 것처럼 자신의 삶에 가까이 있었던 점치는 것이나 드라빔이나 모든 우상들을 깨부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갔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 여전히 흐르고 있는 죄악들과 하나님으로부터 기뻐하지 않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쾌락들과 하나님 앞에 불살라 버려야 되는 것들이 있다면 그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세우고 그 기준 앞에 여러분의 삶을 드리는 삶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려면 여러분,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말씀을 묵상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공부하셔야 합니다. 말씀 학교에 오세요. 신청서를 쓰지 않은 분들은 신청서를 쓰세요.
대답을 아무도 안 하네요. 상처가 되려고 하네요. 얼마 전에 한 커플을 만났습니다. 같이 식사를 하며, 커플을 만나면 보통 결혼하기 전에 제가 만나는 일이 많기 때문에 한 커플을 만나서 식사 교제를 하면 보통은 어, 결혼 준비를 하면서 두 사람을 어떻게 만났는지, 뭐 결혼 준비를 하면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뭐 두 분의 양가 부모님은 어떤지, 뭐 이런 얘기를 거의 대부분 하거든요. 그런데 한 커, 이번에 만난 커플과 대화를 하는데 계속 조직신학 얘기를 했어요. 계속 계속 조직신학 얘기를 했습니다. 구원은 어떤 건지 막 어려운 신학자 이야기를 막 하면서 마틴 로이드 존슨의 책을 읽어라 막 이러면서 제가 권해주고, 아 그러겠다고 막 이러고 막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사실은 대화가 진행되면 될수록 제가 속으로 내가 지금 무슨 대화를 하고 있는 거지? 뭐 이게 뭐 청년들과 만나서 그런 대화를 한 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조직 신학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저를 보면서 어, 한편으로 기쁜 마음과 한편으로 아쉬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기쁜 마음은 이런 대화를 할 수 있는 청년들이 있구나, 그리고 여전히 말씀을 더 알아가고 싶고 말씀을 좀 더 배우고 싶고 말씀을 더 깊이 보고 싶은 청년들이 있구나 한 것에 대해서 기뻤습니다. 그 청년은 올해 백설기가 없는 거, 없는 거에 대해서 엄청 아쉬워했습니다. 그래서 백설기를 해야 되나 순간 고민을 했답니다. 그리고 슬펐던 건 여전히 많은 청년들이 이렇게 말씀에 더 배우려고 하는 열심과 열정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청년들이 많지 않음에 대해서 슬픈 마음이 있었습니다. 저는 모든 청년들, 사실 모든 성도들이 목사님들이 보는 신학서적을 다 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목사님들이 보는, 그냥 신학생들이 보는 하나님이란 분이 어떤 분이신지 궁금해하고 알아가고자, 목사님 어떤 책을 보면 하나님을 더 배울 수 있습니까? 좀 어려워도 읽고 싶습니다. 이런 질문이 오면 저는 감격해서 울 수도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에게 그런 열정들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말씀을 읽다가 이 말씀은 도대체 무슨 말씀이지? 이 말씀은 왜, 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해가 안 되는데 어떻게 하면 더 알 수 있지? 원어를 봐야 되냐? 막 이러면서 히브리어를 막 찾아보고, 아버지, 제가 허황된 이야기를 하나요? 아니요. 여러분 삶에, 여러분 모두에게 그런 일이 일어나기 바랍니다. 말씀을 더 알고 싶어서, 말씀을 더 배우고 싶어서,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뜻이 더 깊이 깨달아지고 싶어서 여러분 말씀을 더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청년 사역을 하면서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울 때는 청년들 중에 이십 대 초반이나 아니면 아예 더 삼십 대 후반이나 이런 친구들 중에 본인이 모든 걸 안다라고 하는, 그걸 말로 하진 않지만 말로 제가 다 압니다 목사님, 뭐, 뭐 특별할 게 있어요? 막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을 만날 때입니다. 말씀을 읽으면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이거 뭐 어떤 걸 봐도 저는 다 이해됩니다. 어, 별로 그렇게 특별히 새로울 게 없잖아요. 말씀이 뭐 책인데 이렇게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묵상하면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새롭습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이전에 했던, 분명히 했던 말씀이고 이전에 내가 했던, 설교했던 본문이고, 그런데 오늘 또 묵상을 하면 또 새로운 길을, 새로운 은혜를 하나님이 허락하십니다. 그 안에 더 깊고 더 넓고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말씀의 삶으로 나아가십시오. 여러분 인생에 가장 중요하고 우선순위가 되어야 되는 것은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공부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여러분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나의 삶의 기준을 세우고 말씀을 보며 말씀을 읽으며 교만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내 삶에 부어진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랍고 너무 감격적인 것임을 알아갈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의 인생에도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 그것은 말씀입니다. 말씀을 따라 우리의 삶을 세우지 않으면 중간에 한 번 더 다시 세워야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말씀 위에 여러분 삶을 세우십시오. 말씀을 따라 여러분의 인생길을 걸어가십시오. 여러분의 인생길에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각자 각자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말씀이 송이꿀보다 더 달다는 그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